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오일 관심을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어제하고 그제 제가 보여드렸던 역발상 매수 신호 나왔다. 자, 오늘 어, 지수가 전야 후강으로 좀 강하게 당기는 이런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번 주초 주식을 매집할 것을 권고, 그죠? 그리고 이제 아, 올해 주가의 고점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주장했고, 그 다음에 십일월과 일월 사이 기간 나스닥 지수는 평균 육 퍼센트 상승 기록해야, 아직 십일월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죠? 아, 아, 이대로 정확하게 주초인 어제하고 오늘, 어제하고 오늘 주초가 되니까요. 어, 오늘 아주 멋지게 전야 후강으로 좀 땡기면서 마감이 됐는데요. 또 하나 더 뉴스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십일월 달은 아직 시작이 안 됐습니다. 자, 요것도 한번 좀 보시면 오늘이 이십사일이죠? 오늘자 기사입니다. 십일월 증시 패닉 급등 가능. 패닉 급등 가능. 자, 여기 보시면 십일월 증시에서 패닉 매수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어, 뉴스 나온 것 좀 보실 수 있는 부분이죠. 여기 보시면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에스앤피 오백 주요 심리적 지지선인 사천이백 선. 자, 요거를 가지고 제가 좀 설명 좀 드려볼게요. 여기 뭐 내용이 좀 있는데, 음, 예, 요거는 그냥 참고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사천이백이라 그랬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사천이백이 여기죠. 자, 여기에요. 여기가 검정선 이백일선. 제가 항상 미국 시장은 이백일선을 쓴다라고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렸었죠. 본다라고. 저가 매수로. 자, 여기가 매수 급소다라고 이제 여기 뉴스에 나온 부분이죠. 이렇게. 그래서 십일월 달 한번 시장을 기대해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추세로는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다 하나 그어놓고 보시면 되고, 위쪽으로 하나 이렇게 그어놓고 보시면 되고, 왔다 갔다 하다가 이게 이제 넘어가면은 이렇게 가는 거고요. 아니면 또 한번 걸렸다가 뭐 쌍바닥 이렇게 가든지, 어쨌든 십일월 달에는 한번, 어, 패닉 급등 가능. 자, 뭐 이 정도입니다. 어, 시장이 좀 워낙 많이 빠졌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 좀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튼 보면, 어, 코스피를 기준했을 때 이천삼백오십을 한번 어제 저가 깨면서 붕괴시켰을 때 종목들이 와장창 한번 또 무너지는 그런 이제 굉장히 좀 힘든 장세가 오전장에 나왔었는데요. 네, 오후장에 좀 빠르게 좀 당겨버리면서 이제 종목들이 대거 다, 어, 강세로 마감하는 이렇게 마감이 됐습니다. 제가 또 어제 코스피 가지고 설명드렸었던 게 요거 설명드렸었죠. 여기 올해 초 여기 일월 달이죠, 여기. 음, 여기랑 거의 흡사하다라고 좀 설명 좀 드렸었는데, 저는 갭을 좀 보거든요. 여기 갭 빵꾸 두 개, 하나, 둘, 세 개. 그러면서 땡겼죠, 그죠? 어, 그리고 오늘도 똑같아요. 하나, 둘, 삼이죠. 여기서 땡겨버린 겁니다. 얘는 그냥 어, 시가 회복 못한 음봉의 밑꼬리 긴 거였었던 부분이고요. 오늘은 여, 어, 양봉까지 이제 끌어당기는 이런 흐름이었었던 부분. 똑같죠, 그죠? 여기하고 여기하고 완전히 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십일월 달에 급반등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작년 십일월 달에 보시면 작년에도 구월 달, 시월 달에 시장이 박살났었던 부분이죠. 예, 박살났었는데 십일월 때, 십일월 달에 지수가 한번 급반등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올해도 어, 다음 달이죠. 이런 흐름이 나와주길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어쨌든 음, 그렇게 좀 시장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좀 못내 아쉬운 거는 오늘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오지를 않았습니다. 오늘 초반에는 이렇게 흐름 보면은 외국인 매도, 매도가 오천 정도 나왔다가 장중에 좀 많이 좀 걷어들였다가 장 끝나고 나서 여기서 이제 훅 다시 이제 매도로 이렇게 해서 전환하고 마감이 됐는데요. 아, 얘네들 포지션 좀 바꿨으면 좋겠구만. 아주 싱글싱글하네요. 그죠? 음, 언제 바꿨지 모르겠지만 아직도 하방 포지션은 여전히, 예, 유효한 상황입니다. 어, 그래도 오늘 저가 매수가 강하게 붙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오늘 저점은 뭐 지켜낸다고 보는데 뭐 더 빠질까요? 여기서도 지금 저기 미국에서도 사천이백 지금 이제, 어, 다음 달, 음, 급등 장세를 대비해서 이제 매수 이렇게 이제 시-, 시그널을 내보낸 상태인데, 아, 저는 오늘 저점은 좀 지켜낸다고 봅니다. 여튼 뭐 가보면 또 알겠죠. 그죠? 워낙 시장이 어려우니까, 어, 오늘은 이제 보기 좋게 좀 들어 올렸습니다. 종목으로 가볼게요. 한올바이오파마, 에코프로 한올바이오파마 먼저 할게요. 자, 제가 어제 뭐라 그랬냐면 이거는 이제 손절가만 툭 따먹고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죠. 이게 이천삼백오십이 깨지지 않았으면, 어, 이 저점을 지키고 올라왔을 건데, 요 갭 구간 중간 자리에서 꼬리 달고 올라오면서 이렇게 마감이 됐죠. 그죠? 어, 그래서 손절매만 툭 따먹고 올라올 수도 있다라고까지도 설명 어제 다 드렸습니다. 그죠? 자, 매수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여기가 매수존이 맞아요. 여기 갭을 다 메꾸면서, 음, 요, 이쪽 상단 여기만 종가상으로 이탈 없으면 상관이 없는 거거든요. 갭존으로 들어오면은 여기도 원래는 이제 분할 매수로 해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자, 아무튼 뭐 가지고 보신 분들은 잘 버텨가지고 수익 보시고 나오시면 될 것 같고요. 손절가는 이제, 어, 뭐 오늘 저가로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로 갈게요.
자, 에코프로가 오늘 육십팔만 오천 원. 와, 저는, 어, 칠십만 원 깰 거라고 그냥 머릿속엔 생각은 하고는 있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제 envelope 때문에 그랬거든요. Envelope 여기서 갔었어야 되는데 한번 튕기고 늘어진 거죠, envelope가. Envelope 근처가 이제 제가 어제 한 육십구만 원 얘기했었나? 여기까지도 올 수 있다고 얘기했었는데, 예. 아, 설마 여기까지 올까 했는데 그냥 여기까지 밀리면서 아, 빠르게 여기서 회복되는, 여기 보이죠? 그죠? 분봉의 흐름이. 예, 여기서 envelope만 만나면은 얘가 조금 빠르게 좀, 어, 회복을 좀 합니다. 그런 특징을 좀 갖고 있는 부분이고, 지난 오월달에도 그랬어요. 여기도 보면, 그죠? 저희 오월달에 여기서 한번 공략했었다고 그랬었는데, 예, 지금 똑같은 자리인데, 하여튼 여기서 갔었어야 되는 건데 이만큼을 더 뺐기 때문에 시장이 굉장히 힘든 겁니다. 어, 자, 요거는, 어, 잘 지고 가시면 뭐 기본 두 자릿수는 뭐 당연한 거고요. 원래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보는 게 맞습니다. 이건 제가 보는 방법이 있는데 차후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목표가 잡는 기준이 있습니다. 이게 엘리어트 파동이 이렇게 빠졌잖아요. 이렇게 시간이 길어지니까 오늘은 그냥, 예, 짧게 설명드리고요. 당연히 팔십만 원 넘어가야 되고, 일 차 저항대는 여기에 백만 원 초반, 여기, 여기. 여기가 일단 일 차 강력한 저항대입니다. 어, 그렇게 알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구십만 원. 여기도 저는 이걸 넘어간다고 보거든요. 뭐 넘어갈 수도 있고 안 넘어갈 수도 있죠. 그죠? 뭐 나중에 설명드리고요. 최소, 최소, 어, 최소 오늘 저가 대비해서, 오늘 저가 말고 칠십만 원 기준 잡고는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은 보셔야 됩니다. 뭐 그 정도만 하고요. 음, 다르게 보는 방법이 명확히 있는데 설명은 차후에 좀 드리겠습니다. 음. 자, 뭐 그 정도고요. 내일은 에코프로를 이제 칠십만 원 밑에까지 밀었기 때문에 요거는 매수가는 만 원만 좀 낮춰서 칠십삼만 원에서 칠십만 원, 음, 여기서 한번 공략해 보시라고 다시 한번 써드리고요. 손절가는 이제 올려서 육십팔만 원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되겠고요. 한우바이오파마는 이제 보실 분도 보시고 다른 걸로 또 하나 보겠습니다. 아, 신규 종목은 이제 오늘 뭐 셀트리온 그룹주를 하셔도 되고, 오늘 저점 아, 잡혀가지고 급등했었던 종목들, 시총 큰 애들 이런 것들 노리시면 별 문제 없을 거고요. 어, 종목들 중에서 좀 괜찮은 거 하나 보면 반도체들이 오늘 좀 괜찮았었는데 아이엠티라는 신규 상장 종목인데 이거 한번 손절만 딱 잡고 한번 봐보세요. 이거는 반도체 삼성전자가 좀 연결된 종목이에요. 아이엠티. 얘 특징은, 얘 특징은 지금, 어, 여기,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왔는데 여기서 요, 요거 기준이죠. 하나, 둘, 셋, 넷. 사 일 동안 저점을 잘 지켜낸 이런 흐름이고요. 지수 박살났는데도 얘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어, 이틀 전에 저도 어제도 안 무너지고 오늘도 안 무너졌습니다. 이게 굉장히 좀 강한 거죠. 그죠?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수가 박살났는데도 얘는 거꾸로 가고 있었잖아요. 저점 높이면서. 그런데 얘가 만약에 반대로 와가지고 내일 이 저점을 깨면 어떻게 돼요? 숨은 악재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남들 빠질 때 안 빠지고 남들 빠질 때 올라갔으니까 여기서 그러면 여기를 깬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상식선을 생각하실 때 여기가 나온 손저가가 됩니다. 이만 삼천삼백 원이. 그러면 여기를 이제 절대적으로 깨면 안 되니까 손절매물 딱 잡고 이쪽 근처 그냥 사면 되는 거잖아요. 예, 간단한 거죠. 손절폭도 뭐 이렇게 큰 폭도 아니고요. 자, 그래서 내일 아이엠티는 이만 사천 원에서 이만 사천오백 원, 여기서 분할매수 이만 오천 원 이하에서만 그냥 대충 하시면 됩니다. 뭐 이만 사천 원 꼭 아니어도 이게 아니라 조금 여유 쓰실 분은 이만 오천 원부터 하셔도 상관없어요. 손절가가 어차피 나온 거거든요. 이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요것만 잘 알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예, 요 구간에서 분할 한번 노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항대는 음봉의 시가죠. 여기다가 여기 상머리하고 여기 보면 딱 여기가 네, 이만 칠천 원대인데, 어, 여기, 여기라고 보시면 여기가 첫 번째 일 차 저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되셨죠? 그죠? 그럼 이 차 저항은 뭐 당연히 여기가 되겠죠. 뭐 이렇게 뭐 한 두 자릿수는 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고요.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고생도 많으셨습니다.